하나는 뭐 물론 그중이 재주 좋고 그거에 대해서 나중에 인연이 닿아서 잘하는 예술인으로 살아줄 놈이 나올 수 있으면 진짜 고마운 거고, 그건 보물되는 거고, 그게 안 된다고 한다면 우리 동네에는 이런 민속이 있어서 이건 갖고 나가야 돼요 라고 말할 수 있는 젊은 세대를 하나라도 만들자.
큰 보물이네. 예.
공무원, 소리꾼, 문인, 민속채록자까지 1인 다역을 소화해내는 충남 공주의 명물 이걸재씨를 아시나요? 그는 우리 땅 공주에서 정직하게 농사지으며 공주의 소리와 민속을 위해 한평생을 바쳐오고 있는데요. 죽음 앞에 만난 한 권의 책이 그의 인생 판도를 확 바꿔놓았다고 합니다. 이걸재를 살게 한 문학 이야기와 하늘이 시켜서 하는 그의 행복한 일들을 만나봅니다.
공무원, 문인, 소리꾼, 농부까지 1인 사역을 하고 계신데 몸이 10개라도 모자라시겠습니다.
네.
네 개만 되면 숨 좀 쉬고 살았을 거리요.
4 개만 돼도.
아하하하.
<laughs> 그러니까 민속 채록을 30년 했어요.
네.
예.
그 채록된 걸 다시 정리해서 작품으로 만들어야 했고요.
예.
그러니까 시골에 있으면 어떤 일을 할 때에 찾는 사람들 때문에 그런 것들을 하게 돼서 보통 6, 7개는 계속 해온 것 같아요.
예. 예. 하, 정말 몸이 10개라도 모자라는데 뭐 잠잘 시간이라도 있는지 모르겠어요.
음. 그러니까요.
그래도 할 길 다 해요. <laughs>
<laughs> 아이고, 걸출하시네.
예.
네. 그래도 조금 힘드신 부분이 있어서 이 공주 석장리 박물관 관장직을 그래서 좀 내려놓으신 건 아니신지요?
응?
놀고 싶어서요.
아.
힘들어서가 아니라.
아, 예. 아니, 힘들기도 했죠.
음.
그러니까 공무원 딱 다 그만두고서 지금 한 20일째인데 제가 어떻게 살았는지를 정리를 해봤어요.
예.
근데 진짜 무식하게 살았더라고요.
아, 들이다 보니까 내 시간이 없네. 좀 놀아야겠다.
즐거운 일만 찾아다니며 했어요, 사실은.
예, 예, 예.
그러니까 그 자체가 스트레스가 되지 않았으니까 하긴 했는데 그래도 좀 이제 놀아도 되겠더라고요.
네. 아, 그럼요.
<laughs> 그래서 좀 쉬자 하고 나온 겁니다.
예. 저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실 것 같아요.
조금씩 이게 힘든 하루를 보내고 들어누웠을 때 가끔 돌아보거든요. 돌아보면 아, 정말 이렇게 매일같이 우울한 개구리 속에서 쳇바퀴 돌듯이 해야 되나. 좀 견문도 넓히고 해외도 좀 나가서 공부도 좀 하고 오면 얼마나 좋을까. 벌써 그렇게 하는 세월이 이렇게 60여 년이 넘어버렸거든요. 예?
그게 제 마음이에요. <laughs>
아버님께서 좀 일찍 돌아가셨다고요.
그랬어요.
네.
그러니까 아버님이 참 부드러우신 분이셨어요. 한 번도 저희한테 큰 소리를 하신 기억이 없어요.
네.
그런데 그 아버님이 이웃 사는 가까운 친척분이 좀 자진을 하셔요. 그리고 그때 충격을 받으셔서 쓰러지셨는데 일어나면서 반신불수가 되셨죠.
아하.
그렇게 돼서 이제 집안이 한 번에 가난으로 빠집니다.
가난해.
네, 가난해. 그러니까 학교 갔다 와가지고 제일 먼저 보는 게 옛날에는 그 부엌 그 이렇게 내려놓은 보리밥, 보리쌀 삶아놓은 그릇.
예.
그걸 보든지 거기 아무것도 없으면 솥단지를 열어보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찐고구마나 감자나 있으면 돼.
아무것도 없을 때 그것들을 만나게 되는 거죠.
아.
그게 이제 초등학교 3학년 때부터.
예.
이제 그렇게 돼서 공부를 못하게 되는데, 그게 글쎄요. 그때 이제 아버님하고의 아주 아픈 추억이 하나 있어요. 아버님이 소리에 관련된 아픈 추억도 있는데, 하루는 제 웃방에서 제가 이렇게 공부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어렸을 때 공부하는 건 참 좋아했거든. 근데 아버님이 그 안방 마루에 이렇게 햇빛을 즐기고 앉아 계신 걸 보고 들어갔는데 이웃이 아주머니가 쭉 올라오시나 봐. 그러다가 이제 인사를 하고 막 그래. 근데 아버지가 울면서 그러십디다. 우리 아버지가 강자 섭자를 쓰셨는데, 아주머니 강습이 좀 살려줘. 근데 이 말씀은 제 평생 지금까지 제 귀 속에 있어요. 근데 그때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서 가난해갖고 병원에 한번 못 모시고 나갔고 그러고 돌아가셨죠.
예.
근데 그렇게 되면서 이제 꿈도 내려놓고 하는 사건들이 벌어지는 거죠. <laughs>
아, 너무나도 가난했기에 당신께서 그 치료를 받고 싶어도 받질 못하셨다. 좀 살려달라고 이웃 아주머니들에게 애거를 하셨다.
이웃이 아주머니한테 그걸 초등학교 5학년짜리가 공부하면서 들은 거야.
왕한테 들었다.
아유,
근데 내가 아무것도 할 게 없는 거야.
그렇죠. 그때.
그러니 어째요. 근데 그때는 사실상 그런 생각을 했죠. 우리 아버지 망령난내비다.
아유, 어린 나이에.
저 이웃집 아주머니도 부자도 아니고 그렇다고 의사도 아닌데 뭘 살려달라고 그래.
예.
그런데 나이를 먹을수록 그 말이 제 귀 속에서 살아나는 거야. 아주머니 강습이 좀 살려줘.
예.
그렇게 됐어.
어머님 혼자서 그러면 고생이 또 무척 많았으리라 생각이 되네요.
아, 6남매를 또 키우셨으니까.
우리 엄니, <laughs> 우리 엄니.
예.
독해지대요. 아버지 딱 돌아가시니까 자식들 훈육에서부터 집안 살림을 하시는데 진짜 독해지는 거야. 그러니까 아버지 돌아가시고 나서 제 머릿속에 첫 번에 들어온 것은 어머니한테 맞은 회초리밖에 없어요. 회초리를 때리시는데 애비 없는 자식이라고 이제 손가락질 당하지 말아야 된다고 해서 그렇게 하셨겠죠.
예.
우리 어머니 회초리에는 법도가 있어요.
네.
절대 사람들이 있는 데서는 질책도 안 해요, 자식들을. 근데 밤에
밤에.
내 방으로 넘어오너라. 그러면 나는 머릿속으로 뭐 잘못했는지 생각해야 돼. 그럼 넘어가면 따지세요. 따져서 제가 잘못했다고 딱 인정을 하잖아?
예.
그러면 회초리 끊어오너라, 그때서.
아.
밤에 나가 회초리를 끊어오는 거예요.
네.
그럼 회초리 갖다 놓고 토막 놓고 올라서요. 그러면 때리시거든요.
네.
온 힘을 다해 때리시는데 저는 하나 둘 세야 돼. 맞는 숫자를.
네.
그러면 언제나 나이 수대로 때리셨어요. 맞아서 아파갖고 우느냐고 쉬는 숫자 하나를 빼먹으면 그걸로 한 대 더 맞는 거예요.
다시. 오.
그렇게 때리시더라고. 그러고 나서 매 맞고 나면 나가서 찬물로, 한겨울에도 꼭 찬물로 세수를 하고 다시 들어와서 어머니 앞에 무릎 꿇고 앉아서 어머니 앞으로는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다 하고 절해야 넘어가는 줄 알았어요. 우리 어머니가 두 가지로 독해지셨는데 나머지 하나가 뭐냐면 그 아버지 살아서 어려울 때는 밥 많이 굶었어요.
예.
죽 뭐 많이 먹었고.
예.
아버지 딱 돌아가시니까 밥을 한 끼도 안 굶게 하셔.
어.
뭘로 해주셔도 밥을 먹이셨어요. 뭔가 어머니에 대한 그런 생각이 특히 어머니가 저를 키울 때 강조했던 것이 두 가지인데 어른들에게 인사 잘해라.
예.
또 하나는 뭐냐면 남한테 잘해라.
네.
그 소리는 지금까지 하면 10,000번은 들었을 거예요. 어른 돼서도.
예.
출근할 때도 아랫사람들한테 잘해. 높은 놈들 안 쳐다봐도 돼. 그 말씀 하시는 날은 뭔가 있으신 날이야. 내가 잘못 산다는 게 느껴질 때고 그냥 하시는 말씀, 남한테 잘해.
예.
그 말씀을 그때부터 듣고 살았죠.
가세가 기울면서 학교를 못 다니게 된 겁니까?
그렇죠.
아버님이 세상을 떠나시고 나서?
예.
예.
초등학교 6학년 때 참 서러운 일을 당합니다.
네.
그러니까 저는 중학교를 못 간다는 건 마음으로 일찍 받아들였는데 그때만 해도 중학교 시험 봐서 들어갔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 비진학반, 진학반이라고 나눠놓고서 이제 학교 안 간다고 비진학반이라고 5시간 끝나면 집에 가래요.
예, 예.
아, 그건 서럽더라고요.
하하.
뭐요?
당연하죠.
다른 놈들은 이런 말 하면 안 되나 지금.
아, 뭐, 괜찮.
<laughs> 다른 놈들은 공부한 다음에 중학교 가고 고등학교 간 다음에
네, 미리 정해져 있는데 진로가.
그러면 공부 좀 초등학교 때 덜 해도 되잖아요.
예.
음.
나는 거기서 끝나는 거잖아요.
예.
음.
그럼 내가 더 해야지. 근데 우리는 중학교 못 간다고 집에 가라고 하는데 그게 그렇게 서러웠어요.
음.
근데 어떻게 야 뭐. 그렇게 하고서 중학교를 못 가게 됐는데 그때 그 저한테 이제 가슴에 참 기가 막힌 걸 심어주는 담임 선생님을 만나죠.
네.
6학년 때.
어.
아.
최병옥 선생님.
네.
초등학교 6학년 때요.
그 선생님이 제가 이제 그렇게 서러워하는 게 보였던 모양이에요.
음.
보였겠죠.
음.
그러니까 어머니를 만나셔갖고 어떻게 하셨는지 이제 당신네 집에서 밤에 불러다가 야간에 공부 떨어진 거 막 가르쳐 주셔가지고 중학교 시험을 보고 들어갔어요.
오.
아, 그럼 중학교를 진학을 하신 거예요?
그죠?
어.
갔는데 돈을 못 내니까 <laughs> 8개월 다니니까 제적이라는 걸 시키다.
그게 월사금이라는 거죠, 이게.
아이고.
예,
예?
음.
지금 같으면 나왔지 뭐 그때, 그죠?
그럼요, 예. 아, 19회.
그러니까 학교를 못 다니는 것은 가슴에 응어리가 져 있으니까 좋은 게 있는 거예요.
예.
농사일 적을 때는 자전거 타고 26길인데 문화원을 가.
네.
그때 공주의 도서관이 문화원밖에 없었어요.
예.
그럼 이제 거기 가서 하루 종일 책을 읽어요. 도시락 싸갖고 가서. 그러고 올 때 한 권 또 빌려. 그러고 그는 가지고 와서 다, 그 가지고 온 건 거의 그날 다 읽어요. 셰익스피어 전집이 엄청 두꺼웠는데 그걸 하루 24시간에 독파했으니까.
하루요? 와.
그렇게 하고 그놈 또 갖다 주는 거예요. 그러고
독서량이 어마어마했네요. 아주 문학이 푹 빠져 살았네요.
네.
그렇죠.
아.
그러다가 이제 사상적인 쪽도 넓히게 되고 철학도 만나게 되고 나중에 가서는 천체물리학의 기본적인 거 뭐 이런 것들, 중국의 고서, 기서 막 다 찾아 읽는 괴물이 돼버린 거죠.
예. 예.
그게 10년 동안 이어진 건가요?
야,
그럼 10년이면 나이가 어느 때까지 그렇게?
27이 이제 공무원 시험 봤죠.
아, 그래서 이제 공무원 시험을 또 보게 됩니까?
그래요.
그 이유는 어디에 있었습니까?
가난 때문에.
그 역시 가난.
그때도 이제 완전히 가난에서 벗어나질 못했고 우리 둘째 형님이 그때 또 돌아가셔요.
아, 그때.
둘째 형님 돌아가실 때 제 인생에서 제일 많이 울은 날.
음.
그날은 아버지 때는 솔직히 나이가 어려서 슬픔인 줄 몰랐는데 둘째 형님 돌아가셔서는 병원은 조금 했지만 대수술을 받으면 살 수 있었거든.
음.
근데 이제 그 못하고 나서 돌아가셨을 때 다른 거보다 내가 못나 보여서.
예.
우리 성위에서 내가 한 게 아무것도 없다고 못나 보여서 진짜 많이 울었어요. 그날은 남의 눈치도 보지 않았고 목소리를 줄이려고도 안 했고
예.
그냥 울 수 있는 한 울어봤지 뭐. 그날이 제 인생에서 최고 많이 운 날이죠. 그렇게 하고서 이제 먹고는 살아야 되는데, 그러고 또 하나 이제 그 책을 막 읽다 보니까 말이요.
예.
우리나라가 그게 관료 사회야.
예.
농촌이 계급 사회고.
예.
그런 것들이 보이는데 현재적인 입장에서 관청이라는 데를 사람들은 어떻게 느끼고 사는지도 모르잖아요.
예.
그래서 그러면 내가 공무원이 돼보면 알겠다. 그러니까 겸사겸사 문학하는 데도 도움이 되겠다 해서 3년만 하자고 시험을 봤는데 그게 붙어. <laughs>
그게 붙었어요. 네.
그래서 공무원. 공산성 공복루의 횃불을 밝혀라. 명성지 공주를 둘러나 보자. 선택은
그저 뭐 거의 공주, 공주, 공주네요.
그럼.
그게 문학에 빠져 살다가 어떻게 소리꾼으로 이제 전향이 됐는지.
그러니까요.
그렇게 되면 이제 관료 사회를 알아봐야 되겠다 해서 이제 공무원 시험을 쳐서 합격을 했어요.
그러니까 면서기가 됐는데.
면석이요.
네,
면석이 뭐 그때만 해도 대단했어요.
그래요?
대단한 거리요. 뭐.
<laughs>
하다못해 면석이요.
아니, 어유 그래도.
근데 좋은 것이 아까 얘기했듯이 이제 경로당 다니면서 출장을 나가서 업무상 출장을 나가서 만나는 노인들과 인생을 이야기하는 것. 그걸 정리해 나가는 것은 민속 자료이기도 했고 소설 소재이기도 했고요. 그러니까 이제 소설을 쓸 때에 제일 어려운 것은 소재를 찾는 거예요. 그런데 경로당에 가니까 엄청 많은 거예요.
아.
내가 소시적이 하면 애정, 시, 소설, 거기다가 대동아 전쟁 때 하면
모든
예.
역사.
게 들려있네요.
그래, 그 한 사람의 인생을 추적해 보면은 한 권의 책이 되죠.
야.
또 역사도 나오고.
그러니까 경로다니를 다니면서 그 이야기로 채록을 시작한 게 민속 채록의 시작인데 말이요. 그걸 계속 하다 보니까 쌓였어요, 이제. 그런데 이제 그거 몇 년 안 하니까 굉장히 큰 벽에 딱 부딪혔어요. 뭐냐면 문학을 계속 갈 거냐, 민속으로 갈 거냐. 왜 그러냐면
글을 쓸 것이냐.
어떤 경로당에 갔는데 할아버지 하나가 저쪽에서 화투로 제수패를 띄면서 노래를 해.
예. 예. 응.
그 노래가 노랫말에 어떤 얘기가 있느냐면 그냥 조금 해볼게요.
좀 해보세요.
네네네, 들려주세요.
그게 낫거든. 옛날 심신산골이 말이요.
탁탁 치면서 이제.
아니 그것도 아니야 그냥.
예.
어떤 노인네 부부가 살았는 게 비요. 그 무남동녀 외동딸 하나 놓고 살다가 돈이 없으니까 저 산 너머 먼 뒤로 시집 보내고 그냥 둘이 살아. 근데 말이야 왜 그랬는지는 모르지만 말이야. 서로 죽으라고 죽으라고 구박을 하다가 할머니가 퍽 죽었디야. 전 그 말에 걸렸어요. 죽으라고 죽으라고 구박했다. 그 말이 왜 들어갔을까?
음.
그게 사랑이래요. 둘이 살다가 한 사람이 죽으면 동네가 아무리 멀어도 사람 불러다 장례는 모셔주잖아.
예.
근데 혼자 살다가 혼자 죽으면 들깨밥 되잖아.
예.
음.
그러니까 내가 사랑하는 각시를 묻어줘야 되니 구박을 한대요.
아.
전 그 소리를 들었을 때 그런 생각을 했어요. 내가 문학을 앞으로 100년쯤 하면 죽으라는 구박이 사랑일 수 있다는 걸 생각해보낼 수 있을까?
아.
웃겠더라고.
오.
각설이 타령에는 이런 대목도 있죠.
네.
욕심내서 바라보면 언칭이도 미인이고 피기 싫어 내칠 적엔 양귀비도 박색이다.
양귀비도 박색이다.
곰보가 졌을지라도 욕심냈을 때는 미인인 거고 진짜 이쁜 여잘지라도 싫어서 내칠 때는 그건
예. 박색이다.
그 문장을 들었을 때 전 그런 생각했어요. 애정에 대한 속설을 이렇게 짧고 간결하게 내가 문학을 앞으로 얼마쯤 더 하면 이런 말을 만들 수 있을까? 감탄을 하고 채록을 하다 보니까 공주시의 문화를 위해서는 이게 반드시 조사돼야 되는 것들이.
음.
예.
근데 내가 공무원이요. 모르는 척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문학을 해야 하냐 민속 조사를 해야 되냐를 딱 부딪힌 거죠.
다.
그래서 저기 신원사 뒷산이고 들어가요. 그래서 두 개를 딱 놓고 6시간을 생각했는데 내가 그런 끈기는 좋아요. 한번 앉으면 잘 앉아서 쳐다보고 있어 그냥.
6시간을요?
아, 6시간 돌멩이 위에.
<gasps>
근데 그때 무슨 생각을 한 거냐면 소설은 내가 안 써도 쓰고 싶은 사람 많겠더라고. 그죠?
예.
뭐 대한민국에 뭐.
<laughs>
근데 공주 민속조사는 내가 안 하면 할 사람이 없겠더라고.
음.
그래서 민속 채록지를 들고 일어나서 하되 그때 생각이 60살까지만 민속조사를 하고 그 후에는 다시 문학으로 돌아가자.
네.
음.
그렇게 하고 일어났고 그건 잘 지켰슈 지금까지.
그러면 이제 민속조사 하시면서 소리도 같이 그러면은 연구를 하시고.
누구한테 배웠습니까?
아우쇼. 나는 전부 소리를 배운 건 경로당 할아버지들이지.
어.
경로당 할아버지들. 그게 소리를 채록해서 막 이제 녹음 정리하고 뭐 책자 낼 거 하고 뭐 하는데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어요.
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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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듣고. 네. 아.
그게 뭐냐면 저한테 마지막 소리를 들려주셨어.
예.
들려주신 분이 있는데 그분이 돌아가시고 나니까 그 노래를 부르는 사람이 없어.
아. 녹음기도 없었어요?
아니 녹음은 해놨는데요.
예, 해놨는데.
음.
생목으로 불러지진 않잖요.
예.
근데 그 소리가 제 입장에서 볼 때 굉장히 살려냈으면 좋을 노래들이 쌓이는 거예요.
어.
그래갖고 그걸 누구한테 보내느냐면 장사익 선생한테 보내요.
예. 장사익 씨.
그분하고 제가 그냥 친분이 좀 있어서
예. 예.
음.
정리를 해서 다 보냐. 근데 하나도 안 불러.
왜요?
몰라요. 그래 내가 먼저 물어봤지.
<laughs> 뭐라고
아.
예.
하시는가요?
아니, 선생님 그거 왜 안 불러? 그러니까 동상 그거 나보고 소리 하라고 보낸겨? 그러면 저는 시간 들이고 돈 들여서 그 정리하고 해서 보낸 건데.
음.
그러니까 난 그거 못해요. 왜요? 나는 돈 되는 소리 하기 시작한 사람이야. 틀렸어.
아하.
형님 따라다니는 사람 많으니까 한 사람만 소개야.
아, 예.
그러니까 그러더라고요. 그거 할 사람 없어? 한 사람만 묶었어? 그러니까 하는 소리가 하나 있다. 누구요? 진짜 수첩을 꺼냈어요.
음.
전화번호. 그러니까 그럽디다. <laughs>
<laughs> 아.
이걸재. 동상이요? 아.
아, 딱 그렇게. 그때 이미 이제 직업이 한 대여섯 개 됐을 때니까
예.
음.
나 할 시간 없다고 말을 한 게요. 그러니까 이렇게 말하대요. 그대로 흉내내 볼게. 나중에 나이 들어서 시작하느냐고 쫄밋쫄밋하지 말고 네 알부터 해. 아, 그 말 무섭더라고.
어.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지금?
<laughs> 아, 지금
나이 먹어서 시작하느냐고 속 태우지 말고 내일부터 시작해.
예. 말고.
음.
아, 내일이라고 하셨어요?
내일.
네 알.
니알.
아, 니알, 내일.
아, 니알. 나 갑자기 단어가 영 생뚱맞은 단어가 나와갖고.
이거.
그분 딱 가고 나서 네 알이라는 말이 진짜 크게 패대요.
네, 좋다. 또, 아하.
다른 사람 할 수 없다는 말도 패고.
음.
그래갖고 북통 하나 짊어지고 녹음한 노래들 중에 괜찮은 것들 가지고 금강다리 밑으로 내려가는 기요.
바로 니알 가셨나요?
아니요.
<laughs>
한 3주쯤 망설였다가 내가 하자.
고민하고.
이거.
무형문화재를 만들게 된 거는 사실상 그 민속이 앞으로 10년, 20년 변하지 않고 그대로 가기를 원하는 것들이 생겼을 때에 다른 길이 없이요.
음.
네.
첫째, 돈이 안 되니까 그걸 계속 할 사람도 없고 젊은 사람들은 안 배우려고 하고.
음.
그래서 그거 하나 하려면 5년쯤 걸려요.
예.
왜 그러냐면 그놈을 채록해서 정리가 끝나면 할아버지한테 내가 가서 배워야 돼요.
예.
다 배워서 그놈을 또 사람을 모으면 그걸 또 하나하나 다 가르쳐줘야 돼요. 그렇게 해서 작품이 되고 나면 큰 데 가서 공연도 시켜서 또 한국민속예술제 출연해서 상도 받고 뭐 그렇게 해갖고 와서 그것들의 학자분들의 고증 받아서 내야 무형문화재를 심사를 봐요.
네. 심사.
그 심사를 통과해야 무형문화재가 되는데 그거 세 개를 한 기요.
음.
그 중에 이제 하나가 의당 집터대지기, 마지막 한 게 의당 집터대지기죠.
음.
요즘 또 아이들에게도 그 전수를 하신다고요? 소리.
음.
그건 좀 욕심으로 해요. 간단히 말하면 이런 게 대학에서 가르치는 과목들로 포함되어 있는 민속은 저 같은 사람이 가만히 있어도 잘 이어져.
네.
근데 그 밖의 민속은 더군다나 그 고장을 대표하는 지방문화재급의 민속조차도 젊은 사람들은 바라보지도 않아요. 앞으로 10년 후에 지방민속에 대한 생각을 하면 진짜 앞이 깜깜해요. 20년 후 노인네들이, 그때도 노인네들이 또 나이 먹은 사람들이 늦게 들어와서 조금 배워서 하는 척하다 많은 수준으로 계속 이어질 거예요.
예.
그게 관람객들에게 박수 받을까요? 박수 못 받는 민속예술은 결국 죽어요. 아, 죽습니다.
당연하죠. 아하.
난 그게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에게 가르치면 두 가지 일을 보고 욕심을 내서 가르치는 건데, 하나는 뭐 물론 그중이 재주 좋고 그거에 대해서 나중에 인연이 닿아서 잘하는 예술인으로 살아줄 놈이 나올 수 있으면 진짜 고마운 거고, 그건 보물되는 거고, 그게 안 된다고 한다면 우리 동네에는 이런 민속이 있어서 이건 갖고 나가야 돼요 라고 말할 수 있는 젊은 세대를 하나라도 만들자.
큰 보물이네요. 예.
그래서 청소년들의 판은 돈 따지지 않고 모든 시간에 우선해서 들으라 그래요.
예.
쫓아다녀.